해외에서 많이 활동을 진행하고 있고요. 이번에 컴백하기 전에 잠깐 한국에 돌아왔을 때 저희가 원래 버스킹을 주로 진행했었던 팀이라 데뷔 전에 또 이렇게 이벤트성으로 버스킹을 몇 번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 근데 역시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정말 힘드네요. 네, 저희가 해외 나가서 공연할 때는 아무래도 라이브로 마이크를 잡고 공연을 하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멤버들 미흡한 부분이나 좀 안 맞는 부분들은 원래 마이크가 있어서 좀 이해를 해주셔야 됩니다. 원래 마이크 잡고 있으면은 춤 안 추거든요. 네, 안무 잘 모르니까. 아, 그런 부분들이 있고 저희는 지금 이제 돌아오는 팔월에 다시 컴백이 예정되어 있어요. 돌아오는 팔월에 방송 컴백이 예정되어 있으니까 어, 이제 티비 프로그램에서 저희를 보게 되시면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, 혹시 저희 팀에 대해서도 궁금하신 분들은 인스타그램이나 틱톡 그리고 또 뭐 있냐 우리 트위터 등에 official underbar 에이블루를 검색하시면은 저희 팀에 대한 정보들이 나와 있으니까 네, 궁금하신 분들은 많이 검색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이어서 다음 곡도 쭉쭉 가보도록 할게요.